옥토 트위스트라는 실은요, 그 실이 8줄을 꼬아놓은 실이에요. 일반적인 실은 한 줄이거나 또는 뭐 가시가 있어서 당기거나 이런 컨셉이거든요. 근데 옥토 트위스트는 필러의 역할도 할 수 있고요. 필러 대신 안전하게 쓸 수 있다. 팔자 같은 데 이렇게 필러를 넣으면은 움직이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게 필러가 밀려 올라가서 그런 거거든요. 필러로 인한 실명, 괴사. 근데 얘는 실이잖아요. 역류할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험성이 현저하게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콜라겐도 자극하고 채우는 역할도 하는 그런 실이 옥토 트위스트입니다. 옥토 트위스트라는 실은 미간 주름도 5분 안에 두세 개만 넣으면 이 주름이 다 펴집니다. 이마는 피부가 되게 얇아요. 이 부분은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리프팅이. 그런데 이 옥토 트위스트를 요 위쪽으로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얘가 여기가 콜라겐이 자극되면서 신기하게도 눈이 이렇게 싹 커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고요. 시술 시간이 굉장히 짧다. 지금 이제 막 알려지는 시기예요. 현재는 한 100군데 정도 병원들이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게 점점 퍼지는 추세입니다. 1년 정도. 실은 6개월에서 8개월 있으면 녹아 없어지지만 그 실이 자극한 콜라겐은 또 한 6개월을 가거든요. 보톡스나 이런 거는 부자연스러워지거나 또 이런 데가 무거워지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고, 효과는 3, 4개월. 정말 가성비도 높고 효과도 좋고 안전한 그런 실입니다.